모두 다 똑같은 평범한 집은 이제 그만. 나만의 이색 하우스가 뜬다. 쉽고 간편하게 짓는 집부터 자투리 땅의 기적 협소주택까지 별별 이색 하우스 속으로 출발! 평범한 집을 거부한다. 2017 이색 하우스. 블록 쌓기 하듯 차곡차곡 쌓아 올린 집이 있다. 과연 어디에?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렇게요.
여기 뭐 블럭으로 쌓은 집이 있다고 하던데요.
블록이요? 블록으로 쌓는 거는 우리 아들이 잘 만드는데.
그 사람이 사는 집이라고 하던데요.
에이, 그런 집이 어딨어요?
아, 그런 집 있대요? 뭐 잘못 알고 오셨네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런 집 있다고 하던데.
알려준 곳으로 가보니 집이 있긴 한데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집인 것 같다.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는데.
누구세요?
혹시 주인장 위에서 나타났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블럭처럼 쌓은 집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네, 저희 집이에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금세 문이 열렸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집이 폴리캠 하우스라고 SIP 패널로 조립해서 만든 집이에요.
조립해서 만들었다고요? 고성능 패널을 정말 블록처럼 쌓았다. 이게 바로 신개념 조립형 모듈러 주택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과연 내부는 어떻게 꾸며져 있을까? 조립형이라고 해서 작을 거라 생각하면 오산. 내가 원하는 대로 평수와 공간 활용까지 마음껏 할 수 있다는 사실. 층당 약 27평으로 이루어진 공간, 넓은 테라스까지 갖추었다.
집이 예쁘기만 한 게 아니고 이 벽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벽이요?
네.
아니, 벽에 무슨 비밀이?
그냥 콘크리트 벽 아니에요?
아, 콘크리트 벽이 아니고요. 우레탄 폼으로 돼 있는 구조형 패널입니다.
표면재는 OSB 합판, 마그네슘 보드 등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고, 단열재는 난연 경질 폴리우레탄 폼이 기본적으로 삽입된 상태. 그렇게 완성된 친환경 패널을 결합해 이렇게 뚝딱 집이 완성.
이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자랑거리가 있어요? 어머나, 이건 고지서?
작년 겨울부터 여기서 살았는데 거짐 난방비가 3분의 1 정도로 줄었어요. 거짐 안 나와요.
정말 3분의 1로 줄었다. 무엇보다 좋아하는 건 바로 가족들인데 어떤 점 때문에 만족하는 걸까 부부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딸내미가 애기였을 때부터 아토피가 굉장히 심했거든요. 약을 지금까지 달고 살았으니까 제일 좋은 거는 딸내미 아토피 난 거.
아내와 딸이 좋아하니 집진 보람도 있고 여기서 평생 살아야 되니까 즐겁습니다.
그렇게 온 가족이 만족하는 구조형 단열 패널로 지은 모듈러 주택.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찾아간 이곳 과연 어디일까? 아하, 패널을 제작하는 공장인가 보다. 맞죠?
저희 공장에서 전부 풀 가공을 해가지고 현장에 내보내면 현장에서 그 적은 인력으로 집을 손쉽게 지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집의 중심이 되는 구조형 단열 패널을 모두 제작을 하고 완성된 패널을 옮겨서 현장에서 쌓아 조립을 한다는 사실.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세히 알아볼 수 있었는데
네, 여기 보시는 제품이 OSB 합판을 적용한 SIP 패널입니다. 표면은 OSB 합판을 적용했고요. 가운데는 우레탄을 발포를 해서 현장 시공이 용이하도록 캡락을 갖다가 넣어서 시공이 용이하도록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결합하는 형태. 특허받은 캡락 기술을 사용해 별도의 구조물 없이 공구 하나로 간단하게 조립. 아니, 벌써 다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결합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모듈러 주택, 그것이 알고 싶다. 단열 효과. 구조형 단열 패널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한데 바로 그때! 응? 수상한 도구를 들고 서성이는 이 남자, 뭐하세요?
지금 저희가 실내외 온도를 측정 중에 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사용해 바로 측정. 과연 결과는 외부 온도 약 36도. 유난히 태양이 뜨거웠던 날 내부 온도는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날까? 아이고 시원하다. 내부 온도는 약 17도. 무려 약 20도나 차이가 난다는 사실.
측정한 바와 같이 한국공인인정시험연구원에서도 열교 현상이 없고 온도가 골고루 분포되는 것으로 측정되었습니다.
모듈러 주택 얼마나 빨리 시공을 할까? 충남 보령의 모듈러 주택 건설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 봤다. 패널 결합 공사가 한창인데 아이고 바쁘다 바빠. 과연 공사 기간이 얼마나 빠른 걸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사가 얼마나 진행이 된 건가요?
네, 10일 정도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그럼 얼마나 남은 건가요?
예정은 10일 정도 후에 완공 예정입니다.
10일이요?
네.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구조형 단열 패널을 옮겨와 panelizing, 그러니까 현장에서 쌓아 올려서 완성을 하게 되는데, 목재를 기본으로 하는 친환경적 패널이 하나하나 옮겨지고 어느새 완성 단계에 들어섰다.
일반 공사에 비해 절반 정도 공기가 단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기가 단축됨으로 인해서 공사비는 당연히 줄어들겠죠.
드디어 70% 정도 완성된 모듈러 주택. 생각하면 현실이 된다. 다양한 형태로 응용 가능합니다. 모듈러 주택은 제로에너지 하우스다. 겉보기엔 잘 몰랐던 사실. 하지만 지붕 위를 보면 특별한 것이 숨겨져 있는데 바로 태양열 에너지. 그때 뭔가를 살펴보고 있는 사람들 발견.
에너지 저장 장치라 할 수 있고요. 이 장치로 해서 배터리 충전한 다음에 지금 solar cell 전원으로 해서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체 생산되는 에너지로 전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지금 95% 이상 에너지 제로 하우스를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에어컨이 제로화, 또 난방이 제로화 되는 사항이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고, 앞으로는 추가적으로 냉장고, LED 등이라든가 여러 가지 전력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제로화 하우스를 구현하고자 합니다.